무덤덱의 마지막 희망, 마녀의 마처 등장, 페카로 어그로 빼는 상대, 뒤볼러 내주고 각도 맞춰서 멈춰줍니다. 법사에 힘이 팬해주니 배틀램도 나오는데요. 밀치고 탱킹한 다음 묶이면 때렸죠. 유닛 정리하고 타워 치는데 로고에 골라내는 상대, 엘릭서 많이 썼습니다. 스킬 회피용 볼러 앞에 나서 정리 한 다음 몸빵으로 무덤 각보죠. 묶어서 마처부터 자르고 굴렁. 진법사는 눈덩이로 가성비 수비. 진마녀에 페카 나오는데 세게 붙은 브릿지 싸움. 묶인 다음 묶어주면 속박풀 완성. 오우야. 정리될 때쯤 이 차전 붙는데 법사에 배틀램 나왔죠? 스플댐 피하기 위해 뒷마녀 내주고 각도기는 자유로 회피하며 미니언으로 처리. 묶어서 원거리부터 잘라주고 진법사에는 맞불러. 손해에 잘렸지만 진마녀 턴이니 문제없음. 반대 각 수비하는데 코스트 많이 썼죠? 양각은 이렇게 보는 거랍니다. 진덩이로 수비하면서 승리를 따이.